제주의 다양한 소식 전해드리는 뉴스 브리핑, 먼저 주요 단신 정리해드립니다. 제주도는 18일부터 사흘 동안 도내 다중이용시설 등 600여 곳을 대상으로 점검한 결과 밤 10시 이후 영업하다 적발된 유흥시설 한 곳과 식당, 카페 3곳, 5인 이상 집합금지를 위반한 유흥시설 한 곳 등 12곳을 적발해 과태료 등 행정처분했습니다. 제주도는 제주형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된 지난달 31일부터 어제까지 다중이용시설 6,700여 곳을 점검해 위반 사항 119건을 적발했습니다. 제주시 탑동광장과 테마거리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오는 30일부터 일시적으로 전면 폐쇄됩니다. 제주시는 이에 따른 행정명령 고시 뒤에 탑동광장 일대에 29일까지 진입 방지 시설물을 설치할 예정인데, 탑동광장에서는 그동안 시민이나 관광객 등이 모여 마스크를 벗고 음주 취식을 하는 등 방역수칙 위반 사례가 빈번했습니다. 제주도가 도내 7,900여 가구를 대상으로 정부의 제4차 재난지원 한시 생계지원금 39억 7천여만 원을 오는 25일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시 생계지원금은 저소득층 사각지대에 대해 가구별 현금 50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올해 정부 1차 추경에 따라 한시적으로 추진되고, 농어임업 바우처 지원 가구는 바우처 지원액 30만 원의 차액인 20만 원이 지급됩니다. 제주형 전자출입명부인 제주 안심코드 설치 사업장이 5만 곳을 넘어섰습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제주 안심코드 어플리케이션 설치자는 97만여 명으로 집계됐고, 실제 출입 기록을 인증한 사용자는 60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도의회 행정자치위원회는 오늘 2020 회계연도 결산 심사에서 제주도가 사용하지 않아 해를 넘긴 예산이 2,974억 원에 이르는 데다 확보했던 국고보조금도 654억 원이나 반납했다며 이는 시급하지 않은 사업을 무분별하게 신청한 결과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송종식 제주도 특별자치행정국장은 예산 집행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행정시 예산 재배정을 최소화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제주도 관광협회에 따르면 지난 18일 기준 제주 관광객이 500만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27일 빠르게 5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특히 1월 관광객은 46만 명이었지만 매달 계속 늘면서 지난달에는 113만 명으로 집계돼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에 117만 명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고 여름 피서철을 맞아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청와대 정무비서관에 제주 출신 김한규 변호사를 임명했습니다. 신임 김한규 비서관은 제주 북초등학교와 제주중학교, 대기고등학교, 서울대 정치학과를 졸업한 뒤 김앤장 법률사무소 변호사로 활동하다 지난 총선에서 서울 강남병에 출마했다 낙선한 경력이 있습니다. 오늘 제주 지역 언론사 뉴스 가운데 주목할 만한 기사를 소개해드리는 뉴스픽입니다. 오늘은 제주 지역 숙박시설 증가 문제를 짚은 뉴제주일보 김지우 기자의 도내 숙박시설 증가세, 생존 경쟁 심화라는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지난 4월 말 기준 도내 등록 숙박시설은 5,951곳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225곳 늘었고 객실 수도 7만 6천여 실로 2천 실 넘게 늘었습니다. 도내 일평균 체류 관광객을 감안한 적정 객실 수가 4만 6천 실로 추정되는 걸 감안하면 3만여 실이 초과 공급된 겁니다. 농어촌 민박이 4,500여 곳으로 199곳 늘어 가장 증가폭이 컸는데요. 도내 숙박시설은 지난해 코로나19 확산세에 따라 증감을 반복했지만 제주 방문 관광객 수 회복과 백신 접종에 따른 관광 여행업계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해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불확실성이 상존하는 가운데 신규 사업자 유입으로 과잉 공급이 심화되면서 숙박업계 타격이 우려됩니다. 여기에 제주도가 올해 타운하우스나 아파트 등 불법 숙박업 단속을 실시해 179곳을 적발했는데요. 불법 숙박시설은 상당수가 미신고 농어촌 민박입니다. 과당 경쟁과 불법 영업 등의 여파로 경영난에 시달리다 문을 닫는 업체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도내에서 폐업 신고한 숙박시설은 2019년 762곳, 지난해 678곳, 올해 4월 말 156곳 등입니다. 도내 숙박업계 관계자는 코로나19로 생존 경쟁이 더 심해졌지만 도내 숙박업의 고질병은 여전하다며 대안 마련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